우산을 쓴 채 조심스럽게 가게 안으로 들어오는 남성. 금고 안에 든 현금을 챙기면서도 한 손으로는 우산을 꼭 잡고 있습니다. 50살 전모 씨가 CCTV에 찍히지 않으려고 우산을 든 채 돈을 훔치는 모습입니다. 우산 하나에 가게마다 설치된 CCTV는 무용지물이 됐습니다. 골목 주변 가게 10여 곳이 똑같은 수법에 속수무책으로 당했습니다.
약간 벌어져 있었어요. 안에 들어와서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시세 금액이 없어가지고.
전 씨의 범행 도구는 문을 따는 데 쓴 드라이버와 목장갑, 그리고 우산이 전부였습니다.
그냥 몸도 아프고 일자리도 안 되고 하니까 사죄 구하겠습니다.
완전범죄로 끝날 뻔한 범행은 주차장 CCTV에 얼굴이 포착되는 실수로 덜미를 잡혔습니다.
우산의 특징점을 찾아서 그 빈발한 지역을 저희들이 계속 탐문과 잠복을 이제 수사를 하는 중에 검문을 하니까 그 우산에 찍혀 있는 로고 그게 일치하였고.
경찰은 전 씨를 구속하고 추가 범죄가 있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. 부산일보 이대진입니다.